뭔가 드리드되었죠 이래시도 아니 누가 있는데도 경찰 안 된다. 고 사람 치고 다니네. 아이 이래서 게임이 폭력적인 겁니다. 게임 지병이지, 네 지병이지, 게임 중독자가 마이 됐고, 여기서 내려서 갈까? 조니 건지, 건지 온라인. 응. 음. 이 새끼 어딨어? 젠가이새끼가 응? <laughs> 이상한 차 a 보다 이새끼 이쪽에도 없는데? 이새 a 가 이새끼도 나 c 데 무조건 <laughs> c 심부터 하고 i s <laughs> 어 a 어 i 다 드레드머저리저 비싸던데. 빠우 어, 존나 빠르네. 존나 빠른데? 야 우리. 우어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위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어디 가세요 어디 뛰어가세요 그렇게 급하게 차 온다 차다 아저씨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요? 사다리 타고 뒤쪽에 네케이 오케이 다 <laughs> 아, 다리 머리, 배, 가슴, 배. 차들어 온다. 시이 가드. 에카다. 오케이, FYI, Johnny is making <목소리도> 아이씨이 간거였 누나 이거 좀 빌릴게요. 탈. 뭐야 누나. <laughs> 아니야. <너>, 누나. 뭐야 <laughs> 방금 죽이지 말라는 거네. 산철고 잡아라. 나봅시다 죽이지 말래, 다리만 쏘면 안 죽잖아. 그러니까 한두 발 정도로 안 죽어. 공투사. 아, 차들이 다욕중하고 지랄이. <laughs> Top driver looks like Johnny's pulled up. You're coming up on him now. Hey, this is it. I'm tired of chasing this motherfucker. Hey, get in here. <laughs> 오이씨발개기야 깜짝이야, 씨. 팔이야 락근하구나. 아이고, 돈 많네. 야, 폭탄, 야, 술탄 낸다, 미친 새끼. 조심해, 안 죽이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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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뭐야? 야! 안 아, 죽는데? 근데 나는 안 죽는데 쟤는 나 죽이는데? 드레가 날 쐈어 아 드레레 그 종이 건지가. 안 줘. 오 총사 총사. 오얘총 존나 뻔. 총이 당연히 아프죠. 아으로 총. 방탄빵 격. 방탄복 맞아서 죽어요. 맞아요. 경락고에서 쫄니 건지를 찾습니다. 오얘 존나 많 존나 많. 미치 미치 존나 많아서. 존나 많아 존나 네. 많아. 그래. 실패요 워 어, 터지는데? 부이데아 <laughs> 부상이 필해 입혔다 입혔다 <목소리> 제가 쐈어요 보스 alive, 야, 가 너클 너클 꺼내 요 드레이 하하야 y o b u l l s h i t respect 가 사람 됐어 니가? y o 너 이 학경 목걸이부터 빼서. 이 새끼네 존나 아까 푸드티도 회색이더만, 회색, 회색 매니아네.

저아저씨 že 우리 교회 우리 건 Senior 백 I, got something I want you to hear the piano listen that's a i right put a lot of stuff in perspective for jimmy was right i've got to stop falling on too tight i've got to start the so many years. you have no idea how much shit i've got but you want to do something 음악좀 그만 들어이 씨발, 17이 새끼들. 빨리 주라고 원래 앞에서 안 나오니까 어서그까 빨리 비트박스 해줘. <웃음> <웃음> 와, 나 운전 존나 잘하네. 아이가 그, 아, 그 자율주행 차가 보니까 그건가? <laughs> 버스크 형이 <웃음> <웃음> 바로 바로 깨버리 h 이거 되던데 t 리 자리 자리가 바꿨다? 영상에서는 저 음바페 뒤가 나였는데 님님 <laughs> 모자 썼으니까 이마가 좀 넓네요 누구요? 님이요 그래서 모자를 쓰셨구나 그런지도 모르고 아 죄송합니다 시청 <laughs> 안 보여 지금 뭐라고 했어? 아니 못 자네 진짜 가 야, 힙찔이들아. 우리는 가사만으로 아래에 해, 직접해. <laughs> 직접 신호탄을 쏴버려. 무섭지? 아저씨, 제가 아는 길 아닌데 왜 돌아가시죠? 요금 많이 나오게 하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이 제일 가까워. 그리고 정치 얘기 그만하세요. 어. 와, 일장 닫겠다. 어디요? 어린 놈의 시간. 아이 ㅅㅅ 너봐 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 아이고 나와봐 도착했네 아이 음? 저 자리 뭐야 저 병원 좀 나도 병원 좀 오 헬기? 아이가 아까 히라비 타고다닐던거 아니야? 다시 모자 쓰셨네 나는 내 모자는 다시 안씌워줘고내 모자 내아저 새끼가 가져간거고 5만원 주는데? 오. 감사합니다 고이기쟤 100, 100만원 어디갔어 100만원 백만 달러 어디 갔어? 백만 달러. 백만 달러니까 소고기 먹으러 가자. 이거 또방장 사기백 만이요? 밖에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백만 달러. 이게 마지막 퀘스트였어 그런가 본데? 근데 마지막 퀘스트 치고는 어려운 게 없었네.